사랑하는 진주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가좌동 주민 여러분, 지난번 4년 전 진주시장에 될 뻔했던 갈상돈, 오랜만에 시민 여러분께 정중하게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김한규 위원장님이 뭐 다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할 얘기가 별로 없습니다. 빈틈을 조금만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이번 3월 9일 대통령 선거 정말 박빙입니다. 단 한 표 차이로 이 나라의 운명을 이끌어갈 사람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 단 한 표가 우리 시민의 삶을 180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되느냐, 윤석열 후보가 되느냐, 그 단 한 표가 바로 여기 진주 시민 여러분의 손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한 표에 따라서 이재명 정부냐 윤석열 정부냐 그것이 결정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한 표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우리 아이들의 삶은 180도 달라질 것입니다. 두 후보가 확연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난 5년간의 문재인 정부를 개성 발전시켜서 더 우리의 삶을 더 잘 이끌어가려는 사람, 아니면 우리의 삶을 완전히 파괴시켜서 우리의 일상을 뒤집어버릴 사람, 그 두 사람 중에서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잘한 것도 있지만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 어느 선거를 봐도 5년 만에 정권을 바꾸는 그런 나라는 없습니다. 적어도 최소한 10년은 기회를 줍니다. 지난 앞서 5년 동안의 문재인 정부의 잘한 것은 개선 발전시켜가고 부족한 점은 채워갈 그런 이재명 정부여야 우리의 삶을 더 낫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최소한 10년은 기회를 줘야 부족한 점은 채워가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은 이어갈 것입니다. 그 10년의 기회, 이제 이재명 정부에게 앞으로 5년의 기회를 더 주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진주에서 국힘당에 오랫동안 당적을 두고 있다가 지금은 어디에도 당적을 두고 있지 않은 한 지인을 만나서 물었습니다. 그 친구는 지난 11월 윤석열 후보가 국힘당 후보가 되자마자 이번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 된다! 그렇게 확신을 했습니다. 그게 11월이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다시 전화해서 물었습니다. 그때 그 마음, 결정 변하지 않았느냐? 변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게 당신은 이재명 대통령이 된다고 확신하느냐? 이유를 세 가지만 들어봐라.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 친구 얘기가 이랬습니다. 첫 번째, 윤석열은 야당 대선 후보가 된 이유 뭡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중앙지검장 시켜주고 검찰총장 시켜줬기 때문에 야당 대선 후보가 됐습니다. 맞습니까? 그런 은혜를 모르고 문재인 정부 적폐청산을 입에 담습니다. 그렇게 기본이 안 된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상식 가진 자기가 볼 때 절대 윤석열은 대통령을 찍을 수 없을 것이다. 그 생각은 아마 대한민국 모든 상식 가진 사람들의 생각일 것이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맞습니까? 둘째, 대통령이란 자리는 그렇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평생 검사만 한 사람이 이 복잡한 아까 얘기했던 우리 위기, 코로나 위기, 저성장 양극화 위기, 기후 위기, 또 지방 소멸 위기, 그 다음에 미중 간의 패권 갈등으로 대한민국의 한반도 운명이 어찌 될지 모르는 이런 정치 외교 위기, 이런 위기를 극복하는데 검사 생활만 30년 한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이 했단 말입니까? 이런 사람에게 나라 맡기면 나라가 똥통에 처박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여러분 이재명 후보 한번 보십시오. 이재명 후보는 시장과 시장 8년, 도지사 4년 행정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을 잘했기 때문에 경기도지사도 했습니다.
경기도지사를 잘했기 때문에 또 대한민국을 맡길 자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자체장 한 번 안 하고 국회의원 한 번 안 하고 시민들에게 아무런 검증을 받지 않은 윤석열이 어떻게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까? 저는 단연코 우리 그 친구가 얘기한 말이 옳다고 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 이 한반도 여러분들은 선제 타격을 입에 올린 윤석열을 그냥 엄포용이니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선제 타격을 입에 올리는 윤석열에게 나라 맡기면 핵단추도 누를 수 있고 미사일을 쏠 수도 있습니다. 한반도의 이 운명이 윤석열 같은 아마추어에게 넘겨가서 순식간에 몇백만 명이 죽을 수 있는 그런 운명을 윤석열 초짜에게 맡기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지난번에 우리 박근혜 정부 촛불 집회를 할 때에 그때 당시 촛불 집회가 격화되자 박근혜 정부에서 계엄령을 검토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그 계엄령을 검토했던, 그리고 그 실무를 주관했던 국가기무사령관 조현천, 그 계엄령 주도했던 조현천 지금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미국에 도피 중입니다. 미국에 도피 중인 조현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는 순간 한국에 돌아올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윤석열이 김건희의 국정농단에 의해서 또다시 촛불 집회가 일어났을 때, 그때 저는 윤석열이 계엄령을 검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계엄령 조현천에게 또 맡기겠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 이렇게 안일하게 대통령 선거를 맞이할 수는 없습니다. 전쟁 위기 반드시 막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이 엊그제 검찰권을 강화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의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지휘권을 박탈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한마디로 다시 검찰이 천하를 호령하는 그런 세상으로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의 검찰 수사 지휘권까지 폐지하면 검사들이 아무나 아무나 잡아다가 수사를 해도, 가족이나 측근들을 비호하는 그런 수사를 해도 누가 그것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법무부 장관의 검찰총장 지휘권은 민주주의 체제가 작동하기 위한 최소한의 견제장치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이 전 대통령이 되는 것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바로 수렁에 빠지는 것이고 한국의 운명이 미얀마처럼 그렇게 도탄에 빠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3월 9일 단 한 표의 차이로 대통령이 바뀌는 그 절체절명의 국가 운명을 결정하는 순간에 우리 진주 시민들이 그 한 표를 반드시 이재명 후보에게 보태서 이재명 정부를 세워주시고 우리 청년들의 미래를 위해서 반듯한 대한민국으로 갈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께서 꼭 도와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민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